아우 씨. 어? 나와 있었네? 창민아, 재혁아, 우리 뭐 시켜 먹을까?
지금? 지금은 너무 좀 그렇지 않나?
그런가? 창민아, 너 먹고 싶은 거 없어?
창민? 창민아. 어?
모르니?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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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어 나.
어?
캠핑 가요.
아, 캠핑? 우리 캠핑 가는 거야?
이야. 캠핑? 캠핑. 캠핑 좋지. 근데 우리 캠핑 오프 없지 않나?
아우, 캠핑은 무슨 캠핑이야. 아우, 귀찮아.
왜? 캠핑 가자, 캠핑.
아우, 시끄러워. 형 바빠, 안 돼.
아, 왜? 우리도 캠핑 가자.
아우, 캠핑 무슨 캠핑이야.
캠핑. 캠핑 가고 싶어요.
아우 씨, 못 살아 씨. 그래, 가자 가 씨. 창민이 저거 눈꼬리가 반쯤 상했는데. 갔어 다시. 자, 그럼 일단은 우리 둘이는 캠핑용품.
우리는 먹을 거.
나는 미팅은 참석.
그래.
우리 고기랑 라면 같은 거 먹을 거 좀 살려고 그러는데 혹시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난 조리할까?
다시 물을게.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그럼 난 보드카. 보드카에 탄산?
토마호크.
아, 하여간.
<laughs> 자, 그럼 우리 식구들 위안 가기로 한 거 재밌게 다녀옵시다. 콜?
콜!
가자!
오늘 기분 좋은가 봐?
응. 주말이잖아. 날씨도 좋고.
주말이면 기분 좋은 거야? 진짜 단순하네, 재혁이.
그럼 날씨 좋으면 기분 좋지. 그리고 형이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기분 좋고.
안녕하세요, 고객님.
근데 형은 누구 거가 좋아?
어?
형은 누구 거냐고?
무슨 소리야 그게?
어? 아, 아니. 아, 내 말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장보기로 한 메뉴 중에서 형은 누구 거가 좋냐고.
아, 난 또 뭐라고. 아, 나는 뭐 다 상관없어. 달달한 것만 있으면 돼.
달달한 거? 오케이. 내가 바로 이상했나? 미안.
쓸데없이 해맑네.
어? 잠깐. 잠깐. 선다.
뭐?
어? 어떡하지? 섰다. 섰다.
서긴 뭐가 서?
아! 아, 차 섰다고.
아씨. 아, 내가 왜. 정신 차려야지. 지금 차가 선 거야?
어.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왜 갑자기 선 거지?
아, 차 없으면 장보기 힘든데.
어디 고장났나? 어, 여보세요? 아, 서비스 센터죠? 하, 좋다. 오늘은 진짜 좋은 날이야.
좋긴 뭐가 좋아. 차가 퍼졌는데. 아, 장도 봐야 되는데 어떡해 진짜.
허, 천천히 가면 되지. 어차피 서비스 센터도 늦게 온대. 산책이나 하고 있자.
그럼 시간도 많은데 내가 시 하나 읊어줄까?
아니.
아, 갑자기 떠오른 시가 하나 있다. 김춘추 시인의.
아니.
그래. 진심이구나.
힘들지 않아? 좀 앉을까?
어, 그래 좀 앉았다 가자. 저기 벤치 있네.
아,
아, 달빛 냄새.
달빛 냄새.
달빛 냄새. 약간 시원하면서 흙냄새 같은 것도 나는 그런 냄새?
<laughs> 역시 그 책을 많이 읽어서 그런가? 표현하는 게 완전 시인이야.
시 읊어줄까?
아니. 근데 형 그 달달한 거 좋아한다 그랬나?
달달한 거 좋지.
그래? 아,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
어? 하... 왔어? 뭐야? 아이스크림 사왔네?
형 달달한 거 좋아한다며? 여기.
뭐야? 별걸 다 하네. 너 지금 나 꼬시는 거야?
꼬키긴. 내가 허접하게 이딴 아이스크림을 꼬실까?
그럼 뭘로 꼬셔? 주얼리?
아니, 토마호크.
어?
토마호크. 원래 사람 기분 좋아지게 하는 데는 맛있는 게 최고야. 그치?
난 잘 모르겠는데. 난 주얼리나 고급 외제차가 훨씬 더 좋은데.
거짓말. 형도 벌써 기분 좋으면서.
아이씨, 뭐야! 이런 뻔한 건 어디서 배워와가지고.
그래도 기분 좋아진 거 맞지? 안 그래?
아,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는다. 어이가 없어서.
그래. 웃으니까 얼마나 예뻐.
아! 아, 머리야.
어? 머리? 차가운 거 너무 빨리 벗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아! <laughs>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아니,
재혁, 화났어?
어이가 없네.
아, 나 손 닦아야 되는데. 자동차에 물티슈 없나?
물티슈? 이러면 물티슈 필요 없지? 다 먹었다. 형 빨리 먹어. 녹겠다.
음, 캠핑. 이런 곳에 하면 좋을 텐데. 어? 자전거 대여소다. 나도 자전거 한번 배워봐야 되는데. 자전거 한번 타볼까? 아직 좀 시간이 있네. 오, 탈만한데? 응. 어? 핸드폰, 어? 어!
아, 비매품이 어딨어요, 비매품이. 이거 내가 분명히 저기서 가져왔단 말이에요, 진열장에서. 아저씨 좀 팔아요. 예? 아, 제가 돈 좀 더 드릴게요. 예? 잠깐만요.
어, 재혁아.
형, 어디에요? 아직 캠핑용품점이에요?
아니, 다른 용품 좀 왔는데. 아, 텐트가 비매품이래. 그럴 거면 왜 올려놨대? 아니, 창민이 새끼는 왜 캠핑을 가자 그래가지고 사람 귀찮게 만들어 대체.
형, 창민이가 지금 다쳤대요.
뭐?
다쳤다고요, 지금. 저기 한강공원. 내가 주소 찍어줄게.
이거 아저씨 가져요. 형이 지금 갈게. 어. 하여간 못 쓰만 자전거도 못하면서 왜 혼자 그러고 있었냐?
그냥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
아니, 자전거 아직도 안 배웠어?
응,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에이그, 다음엔 나랑 같이 가. 그렇게 혼자 막 덤비는 애가 어딨냐?
그래 임마. 이 추운 겨울날 형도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너.
<laughs> 미안.
에이그, 하여간 진짜.
그래서 아픈 데는 없고? 지금 주말이야 영 병원도 없을 텐데.
에이, 괜찮아. 병원은 무슨 그냥 집이나 가자 우리.
그래, 우리가 텐트 못 구했어. 완전 불티나게 팔리더라. 남은 게 없더라 진짜.
괜찮아. 어차피 캠핑 못했을 거야. 지금 코로나라서 한강 같은 곳에서 다 제한한다고 하대.
그래? 그건 좀 아쉽네. 우리 창민이 진짜 가고 싶어 했는데.
아니 형, 아까는 막 캠핑 같은 거 왜 하냐고.
시끄러 임마.
아니 아까는.
시끄러워.
주고.
됐어?
어, 괜찮아, 이 정도면. 오, 나름 분위기 있는데?
오, 우리 생각보다 자기야.
오. 준비 완료!
오케이.
뭐야? 왜 불이 꺼져 있어?
잠깐만. 짠.
오, 짜잔!
서프라이즈! 우리 식구들 홈 캠핑!
뭐야?
우리 식구 홈 캠핑이야. 서프라이즈! 놀랐지?
와우, 간지난다.
진짜.
창민아, 캠핑 좀 못 가면 어때? 우리끼리 이렇게 모여서 도란도란 수다나 떨고 맥주나 먹으면 뭐 그게 휴가지 뭐, 안 그래?
벌써?
알겠어, 좋아.
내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 감동의 쓰나미인 것 같아. 우리 식구들 한번 안아보자.
너무 마음이 잘 맞아.
이 새끼는 또 또. 예!
When the daylight comes, we're just good friends, but like lovers. On the weekend, On the weekend. No, we don't like to talk. We're not.